여러분, 평소 주변에서 그래서 결론이 뭔데? 요점만 말해봐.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아니면 정확한 내용이 전달되지 않아서 오해가 생겼던 경험은요? 바쁜 세상에서 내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능력, 지금 바로 갖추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말고 이 영상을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N잡 생활의 정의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읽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했던 책인 생각의 기술 속 유익한 팁들을 여러분께 공유하겠습니다. 이전의 제 일상을 확 바꿔줬던 생각 정리법, 지금부터 간결하고 알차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팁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말을 하다 보면 길어져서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른다는 표정 본 적 있으시죠? 사실 저도 한마디에서 끝나는 얘기를 아주 길게 설명하곤 했었는데요. 하지만 생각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배운 건 바로 이 한 가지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라는 거죠. 핵심 내용을 맨 처음에 두면 상대방은 내 이야기를 더 편안하고 분명하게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저도 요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시작하는 습관으로 바꾸니까 회의가 훨씬 빨리 끝나고 제 의견도 명확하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팁은 설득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설득에는 딱 세 가지 핵심이 필요한데 바로 신뢰, 감정, 논리입니다. 책에서 이걸 보기 좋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논리는 우리 생각을 지탱하는 줄기 같고 감정과 공감은 그 줄기 위에 덧붙는 컬러감 같은 거라는 의견인데요. 저는 이걸 배우고 나서 블로그 콘텐츠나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우선 내용을 신뢰감 있게 전달하고 듣는 이가 공감할 포인트를 넣어준 뒤 논리적인 흐름을 깔끔하게 유지했습니다. 이 간단한 구조 변화만으로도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달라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일상 속에서 논리력을 쉽게 기르는 습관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매일 뉴스 하나를 골라서 제목, 주장, 이유, 근거를 간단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저도 처음 시작할 땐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 했는데 일주일 정도 하고 나니까 바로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긴 얘기할 때도 훨씬 명료하게 정리가 되고 머릿속 생각이 꼬이는 느낌이 정말 줄어들었습니다. 논리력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 단 몇 분의 노력이 쌓여서 만들어진다는 걸 체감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번째 팁은 바로 생각을 구조화하는 방법입니다. 생각은 잘 정리하지 않으면 금세 흐트러지는데요. 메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전에는 아이디어 노트나 콘텐츠 메모가 여기저기 산만하게 흩어져서 힘들었는데요. 하지만 또 생각의 기술 덕분에 알게 된 게 바로 피라미드 구조입니다. 가장 위에 핵심 주장을 쓰고 그 아래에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하위 주제들을 배치하는 간단한 방법인데요. 메모뿐 아니라 모든 말이나 글에 적용 가능하니까 오늘 당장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써보시면 확실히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깨달음은 설득력 있는 말과 글에는 분명한 구조가 있다는 점입니다. 주장을 명확히 말하고 근거를 간단히 설명하고 마지막엔 이해 쉬운 예시를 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쉽게 이해하고 내 의견을 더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저도 이 방법으로 구조화를 한 후에 훨씬 나은 글, 말, 콘텐츠를 만들고 있다는 걸 매일 체감 중인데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한번 이 구조를 활용해서 댓글로 자신만의 생각을 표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읽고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N잡 생활에 작지만 확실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또 여러분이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좋은 책과 유익한 팁을 들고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N잡 생활의 정혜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